시대는 중앙 집권적이고 제국이잖아요. 중심에 제국이 있고 식민 속국이 있고 이런 시대였다면 중세 시대에는 지방 분권이 돼요. 누구도 어떤 어떤 황제가 있을 수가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이제 뿔뿔이 왕들이 지배하고 그러니까 지방으로 권력이 나눠지고 그리고 상업과 교역이 쇠퇴하고 농업 중심이 돼요. 그러니까 고대와 달라지는 게 경제 시스템이 달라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게 이 경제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요. 경제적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느냐가 그 문화랑 그 삶을 다 완전히 일상을 좌지우지하거든요. 그래서 근대에서 제가 핵심이 되는 건 자본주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본주의가 되면서 삶의, 사람들의 삶이 중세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근데 중세까지는 농업 중심의 자급자족 경제가 돼요. 고대는 그렇지 않았어. 그러니까 중세의 특징이야. 농업 중심의 자급자족 경제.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폐쇄적, 폐쇄적인 기독교 사회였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되게 중요한 게 여기서 뭐냐면 제가, 제가 계속 강조를 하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종교 있잖아요. 말하는 종교. 이게 차원이 달라요. 지금 우리가 사는, 그러니까 지금도 교회 많이 가잖아요. 그리고 종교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정치 권력이기도 해요. 지금, 그리고 사람들의 삶을 많이 좌지우지해. 한국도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한국 같은 경우 보면 어떤 옛날에 소설가가 자기 그 소설에서 경마장 가는 길이라는 소설이 있어. 근데 그 소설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서울에서 밤에 하늘을 올려다보면요. 예를 들면 남산에 가서, 남산 있잖아요. 거기 가서 서울을 보면은 이렇게 십자가가, 우리 또 네온사인이잖아. <laughs> 교회의 십자가들이 다 네온사인이야. 뭔지 알죠? 밤에 막 반짝거려요. 무슨 뭐 나이트클럽처럼, 나이트클럽에서 막 휘황찬란하게 막 무슨 하듯이 십자가도 네온사인이야. 그러면 네온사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이는 거야. 왜냐면 교회가 그만큼 많아서. 그래서 어, 밤에 뭐 서울 하늘을 보면 거대한 뭐 같다고 그랬어. 뭐 같다고 그랬는지 알아요? 십자가들이 막 네온사인을 키면서 반짝반짝반짝 거리잖아. 그러니까 뭐 같다고 그랬는지 알아? 서울 밤 하늘을 보면 서울은 거대한 뭐 같다고 했을 것 같아? 선생님이 저 선생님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나, 수업이랑 관련 없는 이렇게 했지만, 어? 여러분 밤에 십자가가 막 번쩍번쩍거리면 뭐 같을 것 같아?
별.
어?
불꽃?
불, 뭐, 뭐, 뭐? 불꽃? 불꽃 그렇게 아름다운 거 아니야. 십자가가 반짝거리는 색깔이 아름답지 않아.
병원?
병원, 어, 병원이 좀 비슷해. 다른 거, 병원 말고.
빨간색.
어? 뭐뭐?
빨간 십자가.
빨간 뭐?
빨간색 십자가.
어, 그래. 빨간색 십자가가 막 번쩍번쩍거려. 그러니까 거대한 그게 뭐 같다. 거대한 뭘 것 같아요? 여기도 십자가, 저기도 십자가, 저기도 십자가, 저기도 십자가 막 빨갛게 막 공동묘지 같다고 그랬어. 공동묘지. 그러니까 공동묘지 와 있는 보는 것 같다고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비꼬는 거야. 너무너무 막 서울의 밤하늘이 보면 공동묘지 같다고 거대하게 다 죽어있는 무슨 묘지들을 보는 것 같다. 이런 정도로 지금도 종교는 중요해요. 근데 중세시대와 고대 시대도, 고대 세계도 그렇지만 중세, 고대 세계도 당연히 그렇고 중세시대도 종교라는 건 여러분 정치와 동격이에요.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 있잖아요. 뭐 대통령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서 예를 들면은 그 교황과 교황의 존재는요, 대통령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두 축이에요, 권력에. 그러니까 종교가 되게 종교는 그러니까 정치야. 종교는 정치와 분리되지 않고 사람들의 일상적 삶에서도 기독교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그 얘기했지만 그 고대 세계에서 그 로마 제국을 침략했을 때 게르만족이 거기 있던 사람들도 다 이제 포섭을 하잖아요. 원래 살고 있던 로마 제국에 살던 사람들. 근데 게르만족은 그 사람들한테 어떤 생각이었냐면 야만족이야. 어떤 문화도 갖고 있지 않고 우리가 야만인, 바바리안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다면 야만족인데 그 사람들이 갑자기 왕이 됐어. 내가 너네 땅에 침략했고 내가 이제부터 너네들 왕이야. 그러면 사람들이 이야 왕이 왕 살려주세요 이럴 거야? 어떨까? 그러니까 권위가 없는 거예요. 게르만족은. 어, 야만족이 오늘 쳐들어가갖고 우리한테 막 지네가 왕이라네. 근데 이 사람들한테 권위를 세워주는 게 뭐였을까? 그래서 게르만족의 왕들이